자, 양하지간은 어디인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의 주제가요. 이 양하라는 건 뭐냐? 하는 보통 황하라고 하죠. 그런데 두 개의 하의 중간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사이다. 양하의 사이. 이 땅이 어디냐를 오늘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하지간이라는 거는 보통 천하의 중심이라고 표현합니다. 예, 사서에도 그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 양하지간이 곧 우공구주에 나오는 기주입니다. 예, 우공이 누구냐고요? 우공은 하나라를 세운 우임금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때 우공구주, 천하를 9주로 나눴다고 하죠. 예, 그래서 이거를 우공구주라고 합니다. 하나라의 초대 임금인 우임금이 천하를 9개로 구등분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공구주라고 한다. 그 중에 천하의 중심이고 양하지간에 있는 기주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기주가 여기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선 살펴볼 것은요. 우선 살펴볼 것은 중국의 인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의 인식은 어떤가? 기주에 대한 겁니다. 자, 보세요. 이게 우공구주입니다. 우공구주. 여기 보시면 기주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주가. 그리고 연주가 있죠. 청주가 있고 서주가 있고 양주가 있고 예주가 있고 형주가 있고 량주가 있고 옹주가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이죠. 예, 이렇게 구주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위치를 잘 보시면, 자, 어디까지 갑니까? 요동반도를 넘어갑니다. 예, 요동반도까지 갔어요. 자, 이 밑으로 더 그렸겠죠? 이 위로도 더 그렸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랐어요. 예, 일단 이런 지도가 있고요. 그 다음 지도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또 기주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죠? 역시 똑같이 황하의 북쪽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황하의 북쪽. 여기는요? 여기도 황하죠. 열양산맥 있고 여기가 산서성입니다. 산서성과 하북성의 일부를 차지한다. 기주가. 그리고 어디까지 간다? 여기는 요서까지 그려놨습니다. 요서까지.
이렇게 그려놨어요. 기주를. 자, 이거 잘 기억하세요. 나머지 주들은 오늘 안 합니다. 오늘 안 해요. 제가 하나하나 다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기주만 일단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기주가 이렇게 생겼다. 북경을 넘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간다는 거죠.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중국의 바이도 치면 다 나오는 그런 지도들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기주를 어디다 그려놨죠? 이거는 산서에다 그려놨어요. 자, 아까는 막 여기로 넘어가고 막 난리였는데 이렇게 안 그리고 지금은 또 산서에만 갖다 놨습니다. 이건. 근데 이것도 공통점이 뭐죠? 황하의 북쪽에다 그렸다는 겁니다. 이쪽 황하의 동쪽이고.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자, 이 지도에서도 어떻게 그려놨죠? 기주를 황하의 북쪽에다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경계가 명확치 않지만 하여튼 이렇게 그린 것 같아요. 그죠? 이 위가 기주다 뭐 이렇게 그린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고지도입니다. 고지도인데요. 여러분도 잘 보세요. 기주가 여기 표시되어 있죠. 그 말은 뭡니까? 이게 기주라는 겁니다. 이게 기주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뭘까요? 이 산들은 뭘까요? 이거는 북경 위에 있는 연산산맥입니다. 연산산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산서와, 여기도 황하 북쪽에 그려놨죠. 산서와 하북의 이 북쪽 일대를 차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뭐가요? 기주가요. 예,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인식할까요? 우리나라는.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기주가 어딨죠? 황하 북쪽에 있습니다. 자, 하북성. 자, 여기가 요녕성이죠. 이쪽은 요녕성까지도 넘어갑니다. 기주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 말로는 여기가 천하 중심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고. 우리가 황하 문명 할 때 여기라고 배우지 않았나요? <laughs> 여기라고? 황하 문명의 중심지는 낙양, 정주, 개봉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다 그려놨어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랍니다. 여기 기주가. <laughs> 이거 아주 재밌는 지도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우리 한국 학계에서 어떻게 인식하는지. 자, 중국어 그대로 번역만 해놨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유주가, 어? 자, 기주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주. 기주 위에 여기는 유주가 있다고 해놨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보셨고요. 이게 지금 한중의 학계의 인식입니다. 이게. 예, 한중 학계의 인식이에요.